하나님 말씀과 더불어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가이사랴는 북부에 있는 팔레스타인에 있는 곳입니다. 예루살렘에서 한 백사 킬로미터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곳에 고넬료라고 하는 백부장이 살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군대 백부장이지요. 바울을 로마로 호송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되어지는 일들을 우리가 쭉 읽을 수 있는데 그 중에 오늘은 초점이 어제와 더불어 기도에 초점을 맞추고자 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기도한다는 게 매우 중요하죠. 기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영적인 내 영이 질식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기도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런 차원이 아니라 영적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살아야 내 영이 살고 그러는데, 기도하지 않은 사람들은 영적으로 질식이 되기 때문에 영적인 것을 생각하지 않아요. 영적인 삶을 살아가지 못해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과 기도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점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기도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영적으로 소생하고 영적인 사람이 돼요. 근데 기도하지 않은 사람들은 영적인 것이 질식되기 때문에 힘을 얻지 못해요. 영적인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늘 인간적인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과 별 차이가 없이 그냥 생각하고 판단하고 살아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 교회 얘기죠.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를 하는 사람은 영적으로 소생하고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기도하지 않은, 기도의 영성이 없는 사람은 첫째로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요. 능력이 역사하지 않아요. 형식적인 기도를 해도 그냥 기도 주문을 외울 그런 뿐이죠. 기도의 능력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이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수시로 무시로 기도의 영성을 가져야 돼요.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예, 누구를 지칭하기보다는 우리가 교회 장로가 됐든지 집사가 됐든지 권사가 됐든지 기도하는 사람은 집사라도 영적인 삶을 살아가요. 하나님의 역사하십니다. 능력으로 나타나요. 근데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능력이 없어요. 그냥 형식적으로 기도할 뿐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교회야 교회에서 기도하고 연합하고 그러면 그 교회가 영적인 교회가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 그렇지 않으면 영적인 교회가 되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고넬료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되자. 기도할 때 고넬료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다 보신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참 놀라운 거예요. 기도를 하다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잖아요. 기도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어요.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고요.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사람들은요, 진정한 하나님 말씀이 있어요. 기도 속에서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하는 것은 어떤 지식적인 그런 것이잖아요. 근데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진짜 성경을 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 말씀이 떠오르고 또 말씀이 기도 제목이 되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살아있는 말씀, 그 말씀은 기도 속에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성경을 암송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암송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의 삶 속에서 말씀이 항상 적용되느냐? 그렇지 않아요. 도움이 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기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한 사람들은요, 기도 안 해요. 기도 안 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영적으로 감각이 예민한 사람들은요, 기도할 만한 때에 기도하게 돼요. 그러나 영적으로 감각이 없는 사람들은 기도할 만한 때에 기도가 안 돼요. 기도할 생각이 없어요. 왜냐하면 감각이 없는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감각이 살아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고 영적인 삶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그러기 때문에 항상 꿈이 있어요. 긍정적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은 보세요. 대부분 꿈이 있어요. 긍정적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비전을 가지고 인도하시는 것을 느끼잖아요. 기도하는 사람들은. 근데 기도하지 않은 사람들은 꿈이 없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그 비전이 없어요. 하나님의 비전이 없고 자기 비전만 있는 거예요. 자기 생각만 있는 거예요. 우리는 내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에 의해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들에게는 감사가 있어요. 그래서 늘 가끔 얘기하잖아요. 대표 기도를 하든지. 그러면 그 사람의 대표 기도가 그 사람의 삶입니다. 긍정적인 기도를 늘 하는 사람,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그랬잖아요. 감사가 넘치는 사람, 그 사람이 될 수 있어야 돼요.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기도하는 사람들이에요. 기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니까 하나님에게서 어떤 해결책을 찾고, 그래서 교회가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또 개인적인 문제가 있을 때 뭐 해야 된다고요? 성령이 지배하에. 설교를 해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은혜를 받을 수 있어야 돼요. 성령이 나를 이끌어가는 내비게이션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요, 항상 어떤 데로 잘못된 길로 걸어가 들어가도 또 인도하잖아요. 성령이 나를 이끌어가야지. 내가 성령을 이끌어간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기본이 잘 돼 있도록 기도하셔야 돼요. 성령이 나를 이끌고 말씀이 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아멘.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임재를 늘 경험하면서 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경건한 삶이 필요해요. 내 삶이 더럽고 내 삶이 부패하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삶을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내 삶의 생각이라든지 내 삶의 경건함이 기도와 깊은 연계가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경건에서 기도의 능력이 나옵니다. 아멘. 경건에서 기도의 능력이 나옵니다. 그래서 성경을 가만히 보면은요, 사람마다 온전해질 수는 없어요. 다윗도 온전하지 못했고 아브라함도 온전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다윗이 됐든지 아브라함이 됐든지 뭐 엘리야가 됐든지 바울이 됐든지 그 사람들의 삶은 실수, 뭐 베드로도 실수를 하고 그랬지만은 경건한 삶을 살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삶. 그러니까 경건한 삶은 가만히 보면은 기도하는 삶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경건과 기도가 같이 어우러져서 능력 있는 그러한 성도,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나타나는 능력이 전부는 아니에요. 전부라고 말할 수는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역사는 측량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한 부분을 통해서 다 진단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가만히 우리가 보시면 돼요. 기도를 하는데 저 사람 기도는 능력이 있어요. 저 사람은 기도를 하는데 능력이 없어요. 그것을 통해서 영적인 감각이 있는 사람들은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구나. 아니구나. 그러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기도, 무엇이 능력 있는 그러한 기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가에 있어서 경건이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경건한 삶을 통해서 열망을 가질 수 있어요. 이 경건한 삶을 살아간 사람들은 그냥 조용하고 착하고 그냥 그런 게 아니라 말이죠. 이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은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열망이 있어요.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을 보면요, 이 군대 백부장입니다. 큰 힘이 있는 사람, 영향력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 그런데 그런 것을 세상적인 것을 쓰지 않고 구제하고 기도하고 그러한 삶을 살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말씀하시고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에게는요, 열망이 있어요. 그냥 조용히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에요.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그래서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역사가 이루어지는 걸 보면요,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교회가 됐든지 이렇게 가만히 보세요. 어떤 역사를 이루어가는 사람들을 가만히 보세요. 그 사람들은 기도하는 사람들이에요. 기도하는 사람들은 조용한 것 같은데 조용하지 않아요. 속에서 막 열망이 있어요. 꿈이 있어요. 잠잠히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고 그러잖아요. 내 안에 주님이 계시는데 성령이 역사하시는데 가만히 있는다? 착하게만 살아간다? 조용하면 살아간다? 그런 건 아니에요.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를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세요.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그 열망이 있고 그 뜻을, 그 열망은 어디로부터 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온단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들을 볼 수 있는데, 다시 말한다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이르렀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은 어떤 사람들인가? 깊이 기도하는 사람, 그리고 경건에 이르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바라는 것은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기를 바랍니다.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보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도하는 사람 마음이 청결해야 돼요. 늘 청결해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어떻게 하면 마음이 청결할 수 있을까요? 청결한 사람의 특징은 회개를 잘해요. 마음이 청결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회개해야 돼요. 회개가 청결이랍니다. 회개가 없는 사람들은요, 청결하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청결하기 위해서는 늘 회개해야 돼요. 그리고 사죄의 확신이 있어야 돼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받고 또 회개하고 용서받고 용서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기도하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우리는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돼요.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돼요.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돼요. 영적인 싸움의 대상이 누구예요? 사탄이란 말이죠. 사탄은 무엇을 가지고 역사하는지 아세요? 주로 우리의 실수. 그래서 우리가 성령에 속한 사람하고 마귀에 속했다라고 이렇게 속단하기는 어렵지만 그쪽에 속한 사람하고 차이점이 있어요. 성령께 속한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의 뭐 허물 지적하고 성품적으로 그렇게 하질 않아요. 잘못은 잘못이지 말하지만, 그런데 성령께 속하지 않은 사람은 그 이 심적으로 영적으로 이렇게 보면 용서를 못해요. 성령께 속한 사람은 내가 죄인인 것을 알고 회개하고 용서받고 사죄의 확신이 있어요. 그런데 성령께 속한 사람, 사, 속하지 않은 사람들은요, 회개도 잘 안 하고 그리고 사죄의 확신이 없으니까 늘 다른 사람 허물 이야기하고 지적하고 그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늘 가져요. 왜? 영적으로 청결하지 않으니까. 자기가 더럽혀졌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계속 경건한 삶이 아니라 부정적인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감각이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영적인 감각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감각이 있으면 때로는 부르짖어 기도도 하고, 감각이 있으면 금식도 하고, 감각이 있으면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회개도 하고, 성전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가까이 하고 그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말이라고 하는 게 참 중요해요. 그 사람의 언어, 그 사람과 이렇게 에, 이 지내다 보면은 사람들은 말을 하게 돼 있잖아요. 말을 할 때 말이, 저는 설교자가 말에 대해서 연구하는 사람이잖아요. 저도 말이 참 조심스러워요. 찬양을 할 때 정말 어떤 마음으로 찬양할 것인가. 저는 이렇게 찬양을 할 때 이 피아니스트들이 이제 피아노를 치잖아요. 그런데 그 찬송을 영적인 감각을 살리기 위해서는 조금 템포를 늦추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왜? 찬양은 노래가 아니잖아요. 찬양은 대학에서 어, 음악을 전공한 사람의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게 아니잖아요. 영적인 노래잖아요. 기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찬양을 부를 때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부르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저도 언어에 대한 것을 생각하죠. 왜? 하, 주님, 내가 주님의 언어를 가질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 생각이 많이 들어요. 물론 주님의 언어도 사람들이 받기 힘든 것도 있어요. 아, 막 질책하고 바리새파 사람이나 이 바리새인이나 서기관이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보면 그들이 받지 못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는 능력이 있어요. 그 설교를 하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주님의 마음이 담겨 있고 주님의 뜻이 담겨 있고 정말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을 전하고 싶은 그 간절한 마음이 내 마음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보면서 가슴 아파하고 속상해하고 나의 한계를 느끼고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에 보면 우리가 다 실수가 많다라는 거죠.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말에 실수가 없을 수는 없어요. 말에 실수가 전혀 없었던 사람들이 과연 지구상에 존재했을까요? 존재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말을 할 때는 잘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언어라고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교회가 우리가 이렇게 장로님들이 당회가 됐던지 그랬을 때 언어가 좋으면요, 당회가 행복합니다. 근데 언어가 거칠고 부정적이고 그러면 당회가 당회가 아닙니다. 당짓는 것이 됩니다. 그 원인을 우리가 잘 알아야 할 필요가 있어요. 부정적이고 또 긍정적이고 언어가 매우 중요해요. 말 한마디에 천냥빚도 갚는다. 그만큼 우리의 언어가 경건에서 비롯되는 언어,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우러나오는 언어, 그 언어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소통이 좋지만 그 좋은 언어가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그 영향을 끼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는요, 언어가 거칠고 때때로는 더럽고 언어의 문제가 많은 경우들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언어가 변화되게 하시기를 기도하면 어떨까요? 하나님, 내 언어가 다른 사람의 상처를 씻어줄 수 있고, 변화는 다른 사람 얘기할 거 없어요. 내, 먼저 내 얘기하는 거예요. 나, 나로부터 시작돼요. 거룩도 나에게 시작돼요. 깊은 기도의 영성도 나에게부터 시작돼요. 그러한 언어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 보면 선한 사람은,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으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합니다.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에서 나온다. 이해가 되시죠? 그 사람의 언어는 그 사람의 마음이다. 그 사람의 언어는 그 사람의 삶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우리들의 언어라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목회가 됐던지 가정에서 삶이 됐던지 우리의 언어가 매우 중요해요. 근데 그 언어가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느껴지는 그 언어를 사용할 수 있으면 너무 좋죠.
경건에서 비롯된 언어를 사용할 수 있으면 너무 좋죠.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것이 주님이 원하는 삶이고, 변화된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 우리의 삶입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기도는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경건한 삶을 통해서 기도가 이루어집니다. 깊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 아, 그 사람 기도하는 사람, 기도 속에 임재를 경험하는 사람, 아, 그 사람 하나님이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사람, 그 사람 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깊은 뜻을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꿈이 생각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비전과 열정을 가진 사람으로 희망찬 그리고 긍정적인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